안녕하십니까. 2023년 구역공과 구가 담당하고 있는 이한성 목사입니다. 2023년 구역공과는 1학기에 사도행전을 중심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전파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구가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합심하여서 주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구가를 생각할 때 우리는 먼저 환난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에 등장하는 이 환난은 사도행전 7장에서 등장하는 스데반의 그 핍박과 그리고 순교와 일곱 집사의 세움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환난이 일어나자 성도들은 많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흩어진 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되었고, 그 복음 전함에 그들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을 겁니다. 또 다른 핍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또 새로운 환경에서의 불안감들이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는 것들을 방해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복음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환난의 요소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복음 전함에 환난이 있을 때 흩어진 성도 중 몇 사람은 수리아 안디옥에서 헬라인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당시 안디옥은 인구 50만의 국제적인 도시였다고 합니다. 참 많은 인종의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있었고 수많은 이방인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그 환경 속에서 구브로를 포함한 몇 사람은 주의 손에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복음을 자신 있게 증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주의 손에 붙들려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구나. 주님의 손에 붙들려 주의 복음의 도구로 사용돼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결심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런 일들이 좋은 소문이 나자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파송해서 안디옥 교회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합니다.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된 그 파송자였는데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는지를 목도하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향해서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무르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말씀 가운데 굳건한 마음으로 바나바의 이야기는 굳은 마음을 가지고 그곳에 머물러 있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을성 있게 전심 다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마음을 결심하고 마음을 다부지게 하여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굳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께 붙어있는 굳은 마음을 통해서 쓰임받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공과를 진행할 때 꼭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1절의 말씀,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구가는 성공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의 질문이 있습니다. 본문을 이해할 때 세 가지의 질문을 거기 제시했는데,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일어난 환난으로 어떤 결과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답변은 흩어지게 되고 그 결과로 베니게와 구브로, 안디옥까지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환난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타났느냐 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복음을 사수하려고 하는 그 삶 가운데 있는 환난들, 그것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닥쳐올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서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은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누구를 통하여 어디에서 이루어졌는가 라고 하는 것인데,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을 통해서 그 안디옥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라고 물을 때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복음으로 살아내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의 손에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바나바는 안디옥에 도착하여 무엇을 행하였는가 하는 것인데, 어떤 많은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는 그 역사를 보고 기뻐하면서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라고 하는 권면, 오늘 우리가 받아야 할 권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굳은 마음으로 주님을 붙들어야 되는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묵상 이야기를 잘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사 주보선에 관한 이야기인데 IVF에서 나온 이 책은 그 예수병원 내과 의사로 파송된 주보선 선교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읽어보시고 우리가 함께 도전하면서 환난이 임할 때 우리는 어떤 은혜를 갈망할 것인지, 주의 손으로 말미암아 함께 어떻게 격려할 것인지 같이 적용하면서 함께 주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구역 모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이나 대표기도로 폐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